<laughs> 이게 웬만한 산소 구덩이만큼 팠네요. <laughs> 얘들 물려고. 야, 겨울 내내 김장 때 쓰고 나머지 겨울 내내 사용할 수 있도록, 싱싱한 무로 유지될 수 있도록 한번 잘 저장해 보겠습니다. 다차슈 화이팅!
가자, 가자.
맨 바닥에 가을에 채취하고 남은 고추 줄기를 바닥에 깔았어요. 그 위에 이제 무를 차곡차곡 재가지고 마감을 할 겁니다. 한 단에 20개가 쌓이네요. 그 위에 약간 그 유격을 주기 위해서 건불이나 다른 걸로 한번 완충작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보습이 유지되도록 제초 작업한 건초를 한 10여 cm 덮여놨어요. 1차, 2차, 3차, 한 4차까지는 올라가야 되는데 버거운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최종적으로 제초 작업한 낙엽으로 보습을 두툼하게 했어요. 거기에 이제 흙을 덮고 잘 마감할 겁니다. 비가 안 들어가게끔. 자, 거의 완성입니다. 그 샘 위에는 거의 그 멀팅 팩으로 마감해 가지고 흙으로 덮고 양쪽으로 배수구를 잘 내놨습니다. 아, 까딱 없겠네요. 가자, 가자.